안녕하세요. 태경맘다육입니다. 오늘은 오월 십육일 지금 오전 열 시고요. 어, 여기가 지금 큰딸내미 방 베란다 걸이대입니다. 자, 앞쪽에 걸이대가 두 개고 여기가 하나가 있는데 앞쪽에 세 개를 설치하려고 하니까 어, 우리 집이 너무나 튀어가지고 제가 좀 분산을 시켰어요. 딸내미 방에도 이렇게 걸이대를 설치했는데 여기는 오전 햇빛은 안 들어와요. 오후 늦게 햇빛이 강하게 여기는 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차근막을 안 씌워도 된답니다. 제가 여기에 설치하고 한 일주일이 지났나? 큰 딸내미가 어, 지금 중삼이거든요. 중삼이라서 학원 갔다가 늦게 오고 이렇게 베란다 쪽을 안 봤었어요. 그 어느 날 일주일 정도 지났나? 엄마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뭔데 이게 달려있어? <laughs> 어, 그래서 제가 그날 피자하고 통닭을 시켜줬답니다. 조용히 하라고. 음, 지금은 아무 소리 안 한답니다. 음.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어, 여기 파랑새. 파랑새가 어, 어제 보니까 밑입장이 살짝 웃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더라고요, 입장이. 그래서 제가 어제 물을 주고 이쪽으로 옮겨놨답니다. 어, 파랑새 얘는 치마를 잘 입어가지고 걸이대로 좀 자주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어, 갑자기 촬영이 끊겼죠. 어, 남편이 갑자기 문을 열고 구경을 하는 바람에 제가 나가라고 <laughs> 좀 잠시 껐답니다. 어, 요 안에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그리니는 제가 사월 십오일 날 샀는데 날씨가 더워서 제가 가을에 해주려고 어, 지금 그냥 놔뒀답니다. 얘는 물을 한 번 줬고요. 음, 그리고 베르세르코. 얘는 지금 분갈이 한 지 한 달 정도 됐어요. 한 달 정도 되었고, 어, 여기 지금 자구가 두 개 올라오고 있죠. 여기가 음, 확대해서 여기 올라오고 있죠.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보랏빛 나는 색감이 베르세르코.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음. 그 다음에 얘는 레드멀로. 음, 얘도 같은 날 심었던 아이고요. 레드멀로. 얘는 완전 얼큰이죠. 음. 왜 레드멀로인지 모르겠어요. 빨갛게 물이 들어서 그런지 일반 몰로하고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음. 자, 얘는 플라리아트. 그리고 얘는 더스티 로즈. 얘는 파랑새. 얘는 홍등. 홍등이 색이 살짝 빠졌어요. 음, 그래도 색감을 이 선지색. 얘는 빨간색보다는 약간 선지에 가깝죠. 색이 굉장히 진해요.
자, 그리고 얘는 오데뜨. 오데뜨가 분가루 보세요. 와, 분가루가 완전히, 음, 너무 예쁩니다. 오데뜨. 그리고 얘는 슈퍼미나마. 슈퍼미나마 제가 쇼츠 올렸죠. 얘가 처음에 제가 이 화분에 맞을 것 같아서 얘를 사왔었는데 사오니까 안 맞는 거예요. 얘가 뿌리를 보니까 라운딩형이에요. 뿌리가 움푹 들어가서 어, 얘를 심으려면은 이 가위 입장이 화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지 이 속에다가 이게 흙을 집어넣을 수 있는데 얘가 밖으로 지금 삐져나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큰 화분을 사려고 하다가 미루다가 아, 왜 모르겠다 한번 심어보자고 심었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심었다가 너무 붕 떠가지고 또 새로 다시 또 뽑아서 새로 심고, 최대한 제가 딱 붙여가지고 여기 앞쪽 보시면은 틈이 하나도 없어요. 흙 넣을 틈이 없어요. 넘쳤죠. 그래서 저 뒤편에 여기가 요쪽에 하나 빈답니다. 여기에다가 막 쑤셔 넣었어요. 조금 조금씩 넣고 넣고 넣고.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얘가 잘 심겨졌나 잘 모르잖아요. 근데 물을 주니까 물 반응을 했어요. 그러니까 뿌리를 잘 내렸다는 거잖아요. 지금 물 반응을 하-, 한 거는. 얘가 하엽이 좀 생기면 이게 얼굴을 좀 줄이려고 했는데 하엽도 잘 안 생겨요. 지금 두세 개 생겼나? 음. 어, 자구가 더 생기면 폭발할 건데 더 줄어들길 바라봅니다. 자, 이제 앞으로 앞 베란다로 가볼게요. 여기는 지금 앞쪽 베란다고요. 지금 걸이대나 지금 에어컨하고 창틀에 많이 나가서 저 밑에는 좀 텅 비었어요. 어, 얘네들은 좀 못난이 애들이고, 또 물 준 아이가 있으면 걸이대 나갔다가 다시 또 체인지 돼서 들어오고. 어, 제가 오늘도 핑크를 보고 좀 놀랐어요. 얘가 지금 심은 지, 적심해서 심은 지 오십 일 정도 됐어요. 오십 일 정도 됐는데 앞에 얘네들이 입장이 되게 작았거든요. 작았는데 지금 뻥 튀겨졌어요. 엄청 커졌어요. 얘가 얼굴 봐요. 음. 그때 얘네들 적심하고 밑에 입장을 뜯어냈던 애들이, 어, 얘네들. 저는 이게 흙에다 안 심고 얘네 너무 많잖아요. 많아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던져놨어요. 던져놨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얼굴이 조금씩 다 나왔더라고요. 어, 얘네들을 다 <laughs> 심지는 못하고 선별해가지고 좀 튼실한 애들만, 어, 나중에, 어, 심어볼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집시금을 분갈이했어요. 제가 집시금을 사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어제, 어, 어제 회사 동료 집에 놀러 갔었는데 어, 집시금이 요즘 예뻐 보이는데, 어, 사고 싶네 했는데, 어, 이 언니가, 어, 집시금 하나 자구가 옆에 붙었는데 하나 떼줄까? 어, 그래서 어, 떼주면 좋지 하고 하나 떼왔답니다. 떼와가지고, 어, 여기다가 심었어요. 집시금. 음, 어, 그 회사 동료지 영상 잠깐 찍었거든요. 어, 잠깐 보실게요.
너무, 너무 떨어질까.
그 한 몸 아니에요? 한 몸?
예, 한 몸.
가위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한 몸인데
뜯으면 못 자노.
뜯길 것 같은데 안 뜯기네.
예, 가위로 잘라야지.
응. 여기 뿌리가 있어. 아, 아.
어, 뿌리가 있네.
멋지다, 멋지다.
<laughs> 됐다.
음, 참 좋아.
와.
아, 옆에 또 나오고.
용올이, 그래, 얼굴이 저번보다 많이 깨끗해진 것 같아. 응. 와, 바글바글바글바글하다. 응. 얘 있고.
집식.
얘는, 얘는 뭐예요?
얘요? 원종 개발 선인장.
<laughs> 개- 개발선인장. <laughs> 이름이 <laughs> 개발이야.
어, 개발.
이게 뭐 꽃대예요, 꽃대? 아니, 월, 원래 이렇게 꽃이 피는 거예요?
그래, 꽃이 이게 폈는데 이거 그걸 해줘야 돼요.
음.
여기 울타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래갖고 음. 내년에 좀 세워놔야지. 꽃이 지금 저녁에.
어, 영상을 좀 짧게 찍었어요. 거기 앞전에 제가 그 회사 동료분 그 유튜브에다 영상을 한번 올렸었잖아요. 그때 그 하늘좋은 깨비님이 그 용어를 보시고 십 년 됐다고 하니까 그 위에다가 지렁이 분변토를 한번 얹어보래요. 그래서 이 언니가 그 지렁이 분변토를 사가지고 위에다가 얹었대요. 얹으니까 용월이 많이 깨끗해졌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도 근데 십 년 된 용어 근데 화분이 그때 너무 커서 엄두가 안 난대요. 분갈이 하기에. 엄두가 안 나서. 근데 용월이 깨끗하잖아요. 깨끗하고 이상이 없으면 뭐 십 년이든 십오 년이든 어, 그때 분갈이 해, 해줘도 될 것 같아요. 화분 안에 워낙 크고 흙이 많으니까. 왜 여기는 우리 다육이들 심으면 화분이 작잖아요. 어, 작아서 뭐 분갈이를 뭐 일 년, 이 년마다 하는데 화분이 좀 많이 크면은 조금 더 기간을 늘려서 한 오 년, 육 년 이 정도 돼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 용어를 보니까. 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